안철수 현 후보를, 안철수 지금 이제 경선 후보죠. 후보를 뒤집으면 그것을 통해서 극적인 드라마가 형성이 되고 본선까지도 가서 저기 대선까지 거머쥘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지금 호남에서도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도무지 문재인 우리가 10명, 20명이 앉아서 저녁 자리에서 얘기를 해도 문재인 좋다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벌써 문재인이 30% 나오고 뭐 이러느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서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탄핵 정국에서 박근혜를 끌어내려야 되는 이런 탄핵 정국에서는 민주당이 문재인과 안희정이 이렇게 앞서가지만 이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할 때 야, 이 위기를 누가 실제로 극복할 수 있을까?
네. 네.
경제를 누가 일으킬 수 있을까? 또 외교 안보 위기를 누가 극복할 수 있을까?
네.
그랬을 때는 실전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 해낼 것이다.
네.
이런 생각입니다.
손 후보님, 좀 호남 이야기를 꺼내셨으니까 참 오랫동안 또 이 전라남도 강진에 머무르시면서 호남과 이 스킨십을 많이 해오셨는데요. 그 과정에서 느끼는 이 호남의 정서, 또 호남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이런 고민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강진에 2년 동안 있으면서 왜 이순신 장군이 양무호남 시무국가, 호남이 없이는 나라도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지 이해가 갑니다.
네.
무엇보다 풍부한 인심, 높은 수준의 문화예술, 그리고 아주 아름다운 그 자연환경, 거기에 아주 훌륭한 인재, 이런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데 그 호남이 이 나라에 기여한 만큼 제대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소외되고 경제적으로 낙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후보님, 그 호남을 위해서 후보님께서 고민하시는 부분, 또 공약이나 여러 가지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 주신다면 어떤 걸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경기도에서 파주에 LCD 단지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인구 17만 도시가 지금 43만이 됐어요. 판교에 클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20만 평 땅에 디지털 클러스터로 7만 5천 명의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을 호남에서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
네.
호남 이 전라북도의 탄소산업이라든지 전라남도 광주의 광산업이 있죠. 또 자동차 산업이 있고 또 고흥과 목포의 항공우주 산업이 있습니다. 나주의 에너지 산업, 이러한 것들을 첨단 산업 클러스터를 제대로 만들고 정부가 지원을 해서 호남을 경제적으로 발전시키겠다. 호남이 광주정신, 민주정신의 자부심을 갖고 있지만 경제적으로 낙후돼서 아직도 소외되고 있는 이런 것은 이제 반드시 극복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서남 해안 지역이 대중국 무역과 교류의 전진기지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성화시키겠다고 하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네. 네. 네.
호남의 교육이 뭐 아주 왕성한데 이 교육이 제대로 기업과 연결하고 정부하고 연결을 해서 기업, 정부, 또 학교 이 삼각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우리 호남의 인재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를 만들겠다.
네. 네. 네.
저는 아주 제가 대통령이 돼서 호남 발전시키겠다는 의욕에 부풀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방금 교육 이야기도 꺼내놓으셨는데 광주에 광주과학기술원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활성화시켜서 이제는 문화와 과학이 접목되는 그런 이 첨단 클러스터 지역을 광주에 새롭게 육성하고 만들어내는 정부 차원에서 고민도 좀 굉장히 필요할 부분이거든요.
당연하죠. 그걸 제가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경기도지사를 할 때 처음에는 뭐 이것저것 다른 거 하다가 제조업이 중심이 돼야 되겠다.
네.
그리고 경기도가 갖고 있는 첨단 산업의 어떤 잠재력을 더욱더 활성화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수원과 판교 이런 데를 중심으로 해서 판교 R&D 센터를 만들고 R&D 센터가 기업을 지원하게 하고 그것이 이 첨단 산업의 붐을 일으키게 한 그런 바탕이 돼 있고 그것을 호남에서 하겠다는 겁니다.
네. 네. 결국 후보님 경기지사의 경험을 살려서 이 교육과 산업이 연결되고 문화까지 끌어들여서 이걸 가지고 복합적인 그런 첨단 산업단지, 산업의 그 메카를 만들어내시겠다는 걸 이해를 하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경기도에 있으면서 서울대학교에 융합기술원을 만들었고 융합과학기술대학원을 만들었는데 그것을 이제 뭐 그 뒤에 뭐 제대로 발전시키지 못한 뭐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만, 예, 안철수가 바로 융합과학기술원 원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후보님, 네. 네, 후보님께서 꿈꾸는, 잠깐만요, 후보님.
이제 그것을 제가 광주에서 호남에서 제대로 첨단 산업과 첨단 과학을 융합시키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네. 네. 그 부분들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그다음에 요즘에 이 연립정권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나오거든요.
네네.
뭐 개혁 저기 뭐 세력의 통합, 이 연립정권이라는 이야기들, 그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오는 연정이라는 단어와 이렇게 많은 부분이 또 유사하게 이렇게 겹치는 부분도 있는데 우리 지금 연립정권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예.
지금 제가 대통령이 돼도 국민의당 의석 39석입니다. 국민의당만 갖고 어떻게 나라를 운영하겠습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개혁을 하는데 나라를 바꾸는데 안정적으로 개혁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정치가 안정돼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대통령이 된 사람이 연립정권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 나 대통령 되고 나서 연립정권 구성하겠다. 누가 그걸 믿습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연립정권을 구성하고 누구하고 만들겠다고 하는 것을 대선 과정에서 어느 정도 보여주어야 합니다.
네.
이제 대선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앞으로 뭐 50일 남았습니다만 커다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제가 대통령 후보가 되면은 손학규를 지지하는 많은 진보적인 사람들, 중도 개혁적인 사람들, 합리적인 보수의 사람들이 국회에서도 몰려 들어올 것이고 일반인들도 몰려 들어올 것입니다. 왜? 저 손학규가 갖고 있는 중도 개혁의 외연 확장성을 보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그 연립정권 구성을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만들어 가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후보님, 그렇다면 중요한 게 연립 정권의 이 범위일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적폐청산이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국민 여망으로 나오고 있는데 어느 집단과 연립 정권을 형성을 할 것인가. 우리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그 한계점이라면 어디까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지금 우선 말이죠.
네.
그 박근혜 정권의 탄생과 운영에 적극적으로 그 참여하고 같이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이고 저 박근혜가 국민에 의해서 저렇게 탄핵됐는데 내가 대통령 되겠다, 내가 뭐 나라를 그 운영하겠다, 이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이번 대통령 선거가 그 세력은 대통령 후보를 내세우긴 내세우겠지만 실제로는 배제되고 양자구도로 치러질 것이다, 이것입니다.
네.
그런데 한쪽은 문재인의 패권 세력이 될 것이고 또 다른 한쪽은 우리나라를 진정으로 국민 주권의 시대로 만들어가는 개혁 세력의 연합연대 정권이 될 것이다. 그런 것이죠. 우리 국민의당이 중심이 되고 또 바른정당 이제 많은 그동안 노선의 개혁성이 많이 보여지고 했으니까 같이 참여할 수 있고 또 무엇보다도 그렇게 될 때 민주당의 많은 개혁 세력들이 같이 나와서 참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호남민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런 부분일 겁니다. 자유한국당과 그 단도직입적으로 개혁 자유한국당과 연대할 수 있는 것인가?
제가 말씀드렸죠. 그 박근혜와 같이 하는 사람들은 배제한다고 벌써 말씀드렸죠.
네.
그게 자유한국당인데 물론 이제 앞으로 자유한국당에서 아이고 이건 뭐 도저히 안 되겠다, 나는 개혁을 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네.
그런 사람들은 크게 포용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데 그러나 지금 자유한국당의 본류는 절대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바른정당과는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바른정당과 같이 할 수 있죠, 물론.
네. 네. 그리고 다음 이야기, 개헌 이야기 짧게 좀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그리고 국민의당이 주승용 원내대표 같이 합의를 했더라고요.
예.
개헌 국민투표 5월 9일 날 대선과 함께 실시해야 한다. 이렇게 합의를 했는데 짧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그 뜻은 뭐 이해를 합니다만 현실적으로 되겠습니까?
네.
그리고 저는 원래 개헌 논의가 나온 5월 때부터 개헌 지금 바로 하면은 선거 전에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개헌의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했는데 뭐 그 문재인 후보가 개헌을 반대를 하니까 민주당이 반대하고 민주당이 반대하니까 국회가 움직이질 않았는데 다행히 국회 개헌특위가 구성돼서 개헌안을 지금 착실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개헌안을 이번 대통령 선거 때 뭐 국민투표를 하자 이런 것인데 선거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서 현실적으로는 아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문제는 다음 대통령이 그 선거를 대통령 됐다고 개헌을 그냥 뭐 뭉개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할 수 있는 법적인 고리를 뭐 개헌안, 개헌특위에서 만들어서 그 뒤로 계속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네. 네. 개헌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공감한다는 말씀이시네요.
개헌의 필요성은 저 손학규가 이제 선봉장이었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손학규 국민의당 대선 경선 후보였습니다.